한 초등학교 여자 어린이들이 자신들을 성추행한 혐의로 교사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대구의 신병철 기자입니다.
성주군 모 초등학교 6학년 노모양 등 7명이 이 학교 김모 교사가 자신들을 성추행했다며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지난 30일 병가 중인 담임교사 대신 수업을 맡은 김 교사가 한 학생의 잃어버린 5만 원을 찾기 위해 학생들의 몸을 뒤지면서 비롯됐습니다.
아, 그냥 여자 치마 입은 애들이요.
노모양 등 여학생들은 이 과정에서 김 교사가 가슴과 엉덩이를 만지고 치마 밑을 들여다봤다고 주장합니다.
다리 올려가지고 양말 살짝 건들린 정도가 아니라요. 막 애들이 막 기분 나쁠 정도로 있잖아요. 막 데이고 이런 거.
말썽이 되자 김 교사는 돈을 찾기 위해서 주머니를 뒤졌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경찰은 관계자들을 불러 조사한 뒤 혐의가 드러나면 성폭력 범죄 혐의로 입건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학교 교사들은 어린 학생들이 선생님을 고발하는 현실이 서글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5년 20년 생활하고 6학년을 15년 했거든. 네. 근데 6학년 15년 하면서 이런 일은 처음이야.
MBC 뉴스 신병철입니다.